우리 모두는 광주의 희생자들에게 진 큰 빚을 갚아야 합니다. 불행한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는 것으로 갚겠습니다. 공정과 상생을 바탕으로 미래 세대가 살아갈 터전을 잘 갈고 닦아 물려주는 것으로 숭고한 희생에 보답하겠습니다.
광주민주화운동은 역사의 역진을 가로막은 쐐기돌이었습니다. 의병운동과 삼일운동, 독립운동과 맥을 같이하는 평범한 민초들이 몸을 던져 쌓아올린 역사의 거대한 산맥입니다.
이천십일 년 유네스코가 오일팔 기록물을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함으로써 이제 오일팔은 전 세계 민주주의 기념비적 사건으로 인정받으며 세계의 민주화 운동에 영감을 불어넣고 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폭력과 억압으로부터 자유를 지켜내기 위한 희생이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반민주화 독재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한 투쟁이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정의와 인권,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기 위한 고귀한 항전이었습니다. 우리는 오일팔 정신을 미래지향적인 정신으로 승화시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